포드에서 나온 트랜짓 3.5 디젤 차량으로 9인승 고급 밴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1억 1천만 원에 나왔으며, 현재 8천만 원 감가된 무려 3천만 원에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엔카에 동일한 매물 한 대 있는데요. 이 차량보다 저희 차량이 연식, 주행거리도 더 적습니다. 그 매물 대비 1,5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3천만 원에 소개해드리니 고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9인승으로 나온 차량이라 버스 전용차로, 그리고 실내 모든 좌석에 전동 시트, 컵홀더, 버튼 하나로 침대로 변환되는 장치까지 달려있는 이 차량을 3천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됩니다. 크기가 실감이 안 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올 뉴 카니발과 비교해봤습니다. 차량 보존 상태 너무 좋으며 타이어도 신품입니다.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